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죄의 역사는 곧 은혜의 역사다. 죄의 역사는 곧 은혜의 역사다라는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말씀 통해서 아담으로 시작해서 노아로, 또 노아에서 아브라함으로, 또 아브라함에서 이스라엘까지 오는 그 족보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그 이스라엘의 12 아들 중에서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하냐면 3절 보니까 유다부터 시작합니다. 그 유다에서 누구에게까지, 다윗에게 이르는 그런 족보에 대해서 쭉 나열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역대기를 읽는 역대상 역대하를 읽으면서 이제 새 희망과 소망을 가져야 할 이 포로 귀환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족보가 바로 무슨 지파의 족보냐면 유다 지파의 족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유다 지파에서 누가 나오기 때문이죠? 다윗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다윗까지 나오는 이 중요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도 가장 중요한 족보가 바로 이제 다윗에 이르는 족보인데, 오늘의 이 족보를 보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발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도 볼 수 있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2장 말씀을 봤을 때 이스라엘의 어떻게 보면 실제적인 장자지파인 유다지파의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먼저 유다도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가 결혼할 때 누구와 결혼했냐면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을 했습니다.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예, 그래서 유다 역시 유다가 가나안 사람 수아와 결혼을 했다라는 것, 여기에서 첫 번째 우리가 문제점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그 아들들이 셋이 있었는데 그 세 아들 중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뭐하였으므로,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다도 결혼함에 있어서 문제가 있었고, 그 유다의 큰아들인 에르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에르를 죽이셨다라는 겁니다. 유다 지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족보를 다루면서 유다의 문제점, 그리고 그 아들 에르의 문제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고, 또 4절을 말씀을 보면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아멘. 여기 보니까 유다가 베레스와 세라를 낳는데, 베레스와 세라를 유다가 누구에게서 낳았다라고 기록해 있습니까? 며느리 다말에게서 낳았다라는 겁니다. 아내에게서 낳은 것이 아니라 며느리 다말에게서. 우리가 잘 알듯이 다말이 결혼한 에르가 죽었고, 또 둘째 오난도 죽었고, 셋째 셀라가 장성하면 이제 결혼 다시 이 셀라를 통해서 유업을 잇도록 해주겠다라고 유다가 약속을 해놓고도 약속을 지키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 다말이 이제 몸을 파는 여인인 것처럼 변장을 해서 유다에게 접근을 하고, 그래서 유다를 통해서 시아버지 유다와의 관계 속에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는 어떻게 보면 수치스러운 역사이죠. 또 여기서 다시 한번 유다의 문제가 발생합니다. 몸 파는 여자에게서 위로를 받으려고 들어갔던 것도 문제였고, 그렇게 만났던 여인이 누구였다라는 거예요. 며느리였다라는 거. 다말에 대해서는 성경이 의외로 이렇게 나쁘게 평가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그 기업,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기 위한 믿음의 열정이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제 유다도 그렇게 평가를 했고, 그래서 이 다말 역시 이 족보 속에, 마태복음 1장의 족보 속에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와 같이 또 유다 역시 또 다말에게서 또 아들을 낳는, 두 아들을 낳는 이런 수치스러운 것이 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우리 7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보겠습니다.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이 유다 지파의 이 족보 가운데는 누구도 나오고 있냐면 이 갈미의 아들 아갈은 바로 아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 여호수아 이 전쟁 때 아이성을 정복을 할 때 정복하지 못했던 이유가 여리고성에서 아무것도 손대지 말아라고 했는데 이 아간이 외투와 금은을 손댔다가 작은 성 그 아이성을 정복하지 못하고 큰 위기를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아간이 바로 무슨 지파 사람이냐면 바로 이 유다 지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15절 보면 15절 읽어보겠습니다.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으며, 이렇게 여러 세대를 거쳐서 이제 결국 누가 나왔어요? 다윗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족보라고 한다면 다윗의 족보는 곧 누구의 족보입니까? 예수님의 족보죠. 그 족보라고 한다면 이 가문에는 정말 아름답고 멋진 이야기만 기록되어져 있어야 하는데 벌써 유다부터, 그죠? 유다 지파의 수장이었던 유다부터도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했고, 또 몸을 파는 여인에게서 위로를 받으려고 했던 이런 문제점이 있었고, 그 아들 에르도 문제점이 있었고, 오난도 또 역시 문제점이 있어서 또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샀었고, 또 베레스와 세라 역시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라 시아버지와 며느리와의 관계 속에서 태어났고, 물론 이제 아간은 다윗의 직계는 아닙니다. 다윗의 직계는 아니고 옆으로 약간 이제 가까운 친척이 되겠지만, 아간 역시 이 유다 지파에 있어서 이런 문제점을 일으킨 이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죄에 대해서는 역대기에서는 이제 희망과 소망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다윗의 잘한 것과 솔로몬의 잘한 것에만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족보에 있어서는 이런 문제점들을 다 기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 이유는 사단은 어떻게든 뭐의 족보를 멈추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구속사의 족보, 아브라함과 또 유다 지파와 그걸 통해서 다윗이 오고 다윗 이후에 누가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건데, 이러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멈추기 위해서 사람의 여러 가지 연약함과 여러 가지 욕망들을 자극해서 끊임없이 이것들을 방해하려고 하는 어둠의 권세가 있는 것을 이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인간이 그것을 뛰어넘어야 하는데 뛰어넘지 못하고 결국 이렇게 유다도 또 에르도 또 다말도 아간도 죄를 지어서 이 하나님의 이 구속사를 흔들릴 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의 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 구속사를 계속 이루어 가셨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누가 태어납니까? 다윗이 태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보면 우리도 죄로 인해서 넘어지고 무너지지만 결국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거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구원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약하고 천한 자들, 아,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라고 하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그들을 사용하셔서 결국 다윗이 태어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또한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오기까지 인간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우리가 야, 위대한 사람을 낳자라고 해가지고 잘 준비해서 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다윗이 태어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역사를 보면 다윗이 태어날 수 있는 가문이 아니죠. 그죠? 예수님이 태어날 수 있는 가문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능력, 우리의 어떤 존귀함, 우리의 어떤 탁월함, 물론 그것도 원하시지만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했다면 여기서 다윗이 나올 수가 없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긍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며 기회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죄의 역사, 그죠? 인간의 역사는 알고 보면 죄의 역사이지만 그 죄의 역사는 결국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멸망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구원으로 갈 수 있는 것은 그 죄를 덮는 누구의 역사가 있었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는 저와 여러분을 계속적으로 덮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은 회개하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질 구원의 역사를 계속적으로 누리면서 완성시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 함께